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성경 일독이야 설교 3, 40분씩 각 잡고 앉아서 힘들게 듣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3일만 기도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 애들 말 배우듯이 타임 테이블 따라가면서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반복. 보면 입에서 저절로 기도가 툭 나도 모르게 기도가 툭툭 툭. 처음엔 나 설마 했지 지금은? 오마이갓 지저스 안 알던 친구들이 이젠 열성 시간까지 집중하면서 은혜가 투 은혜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만족도 1위 그게 수련해요 언제까지 시작만 하래 이제 끝을 봐야지 너도 진짜 필요한 은혜를 구해 주실 테니까 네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. 야야야야야. 너도 은혜 받을 수 있어.